구운 감자 허니치즈 맛.
허니버터 맛.
허니치즈 맛.
이거 치즈 맛이야?
응.
야, 네 거잖아. 네가 사러 가야지. 네가 뭐 좋아하는 거 또 다 사면은 나도 복수하고, 어? 아빠가 사, 너 왜 안 먹으면 아빠가 샀잖아. 그러고.
맛은 구운 감자에다가 허니치즈 맛이 아니라 그냥 꿀만 바른 느낌인데. 응?
어.
어, 치즈 맛 조금 난다. 치즈 맛이 조금 나.
저녁에다가 두유, 두유 따라 먹어.
난다. 치즈, 음, 음, 치즈 맛 하고 허니, 꿀맛.
계속 갖다 두유 따라 먹으라고.
끝.